안녕하세요. 업무의 잔머리 마왕 잔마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ursor를 사용을 해서 코딩을 하는데 직접적으로 제가 코딩을 단 한 글자도 하지 않는 입코딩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Cursor를 활용하면 코드를 다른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문서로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걸 역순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이 알아보기에는 쉬운 문서, 그와 같은 형태로 프로그램 개발에 필요한 내용을 정리를 하고 그 문서를 사용해서 Cursor가 자동으로 코딩을 하게끔 만들어보는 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를 만드는 작업 자체도 실제 A to Z로 다 만들면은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ChatGPT를 활용해서 이 문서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tGPT를 띄우고요. 이와 같은 형태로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작성을 해 넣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프로그램은요, 연말연시 행사를 하다 보면 어떤 추첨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추첨을 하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만들어 본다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추첨을 할 때는요, 파일이 일단 두 개가 필요한데 행사 참석자의 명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경품에 대한 정보가 있을 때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각 경품에 대해서 랜덤으로 당첨자를 선택을 하는 로직인데, 다만 한 번 당첨된 사람은 그 다음 상품에 당첨될 수 없게끔 하는 그런 로직이 들어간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아래 주요 기능이라는 설명으로 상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필요한 화면 구성에 대한 설명을 해두었고요. 거기서 이제 경품 정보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난 다음에 추첨 시작 버튼을 누르면 텍스트 상자의 추첨 번호가 랜덤하게 변화되면서 보이다가 확정 버튼을 누르면 그때 당첨자가 확정이 되게끔 그런 단순한 로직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인풋과 주요 기능에 대한 설명, 그리고 구현하는 언어를 무엇으로 하면 좋겠다라는 설명까지 붙인 다음에 질문을 하면요, 문서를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ChatGPT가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바로 문서 형식으로 만들어졌고요. 이와 같은 형태로 답변을 돌려줬을 때는 이 캔버스에서 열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ChatGPT에서 캔버스 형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이 오른쪽에 이와 같은 형태로 표시가 다 되어 있고요. 이 표시되어 있는 내용과 관련되어서 추가로 수정을 하거나 내용을 바꾸고자 하는 내용이 있을 경우에는 이 왼쪽에 다시 채팅하는 방식으로 추가 명령어를 넣어주면은 기존에 있던 문서를 다시 처음부터 쓰는 방식이 아니라 기존 문서를 조금씩 조금씩 수정하는 형태로 바꿔지기 때문에 훨씬 유용하게 연속성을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 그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이 SRS 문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SRS, Software Requirements Specification, 이 문서를 보면은 프로그램의 목적에서부터 내가 원하는 기능에 대한 설명까지 굉장히 자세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문서를 바로 여기 복사, 요거 클릭을 한 다음에 Cursor로 돌아와서 Cursor에서 파일에 new text file을 한 다음에 여기 바로 붙여 넣으면은 방금 보셨던 내용이 이렇게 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붙은 내용이 보시면요, 표시하는 형식이 조금 다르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ChatGPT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전체 문서에 대한 제목글, 그 다음에 큰 제목, 작은 제목, 본문 이런 식으로 구분지어서 잘 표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텍스트 파일로 붙여 넣었을 때는 그와 같은 형태가 아니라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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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이런 식으로 머리글에 대한 표시는 되어 있지만 그게 우리가 보던 형태와 약간 다른 형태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파일이요, Markdown 형식의 파일이라고 해서 Markdown 형식을 볼 수 있는 별도의 뷰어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은 아까 보셨던 것과 유사한 형태로 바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저장을 하실 때 save as로 해서 확장자 명을 Markdown이라는 의미로 MD로 해주시면 좀 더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저장을 하면 이 MD라는 파일로 이렇게 저장이 되었고요. Cursor 같은 경우가 VS Code의 확장 기능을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확장 기능에서 Markdown이라고 치면은 이 Markdown을 지원하는 여러 확장 기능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Markdown All-in-One 요거 클릭해서 보시면은 요걸 바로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설치하시게 되면은 Markdown viewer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구사항서에 대한 MD 파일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보시면 여기 오픈 프리뷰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Markdown이 설치가 되게 되면은 요 프리뷰 형태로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요 오픈 프리뷰를 해서 보면은 아까 보셨던 것과 비슷하게 문서 전체 제목, 큰 제목, 작은 제목, 본문 이런 형태로 문서가 보기 좋은 형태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SRS 문서가 만들어지면은 이 문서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 문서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기능을 만들 건데요. Cursor에서 컨트롤 L을 눌러서 Composer를 띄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mposer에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쭉 작성을 하면 되는데, 저는 앞서서 작업했었던 내용을 그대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Composer를 띄운 다음에요. Composer 창이 떴을 때 요 위에 원래 Add Context라는 게 있거든요. 요 Add Context를 클릭을 하면은 우리가 띄웠던 요 문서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 명세서에 대한 것을 요걸 클릭을 하면은 요 문서가 바로 들어갑니다. 요 문서가 들어간 상태에서 명령어를 그렇게 복잡하게 만들 필요도 없어요. SRS 문서의 목적에 맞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만 해도 바로 알아서 요렇게 5개의 파일을 만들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파일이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그 밑에 제대로 실행하기 위한 데이터 파일, 그러니까 행사의 참석자의 명단 그리고 경품에 대한 명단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확인을 했으면은 이 샘플 파일도 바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로 Composer에서 만들어진 샘플 CSV 파일도 생성을 해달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파일까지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드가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폴더를 와서 보면은 지금은 같은 폴더 안에 여러 파일이 같이 모여 있다 보니까 좀 헷갈리는 형태로 되어 있긴 한데요. 여기 보시면 요 샘플 파일들하고 필요한 파이썬 소스 파일들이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만들어진 파일에서 메인에서 바로 실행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한 번에 바로 실행이 되실 수도 있는데 어지간해서는 보통 한 번에 성공하지는 못할 거예요. 실제 저의 경우에도 여기서 보시면은 실행을 했을 때 이런 에러 메시지가 떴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실행을 했을 때 뜨는 에러 메시지가 보시면은 file handler라는 요거를 찾을 수가 없다라는 요 에러 메시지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런 일이 생기면은 요 부분을 바로 그냥 복사를 하신 다음에 아까 보셨던 Composer로 다시 돌아와서 Composer에 이에 대한 내용을 바로 다시 질문을 해주면 그에 대한 답을 들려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제가 실행을 했었을 때 이런 에러 메시지가 발생을 했었다. 그래서 이걸 수정을 해달라고 했더니 바로 그에 대한 수정이 바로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루어진 내용에 대해서 다 반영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실행을 했을 때 이번엔 또 다른 에러 메시지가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에러 메시지를 바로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놓고 그 에러를 해결해 달라라고 하면은 그에 대한 문제까지 다시 해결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실행해 보고 에러 메시지 넣고 다시 수정하고 실행하고 에러 메시지 넣고 수정하고 이런 식의 과정을 반복하면요. 직접 코딩을 한 글자도 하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기본적인 기능이 구현은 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코드를 실행을 해서 보면요. 이와 같이 현재 경품 정보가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추첨 시작을 누르면 추첨 번호가 계속 숫자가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첨자 확정 버튼을 이렇게 탁 누르면 누구누구가 당첨됐다라는 정보가 이런 식으로 뜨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이제 그 다음 물건으로 넘어가는 이런 동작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 샘플 파일과 이 코드 정보는 전부 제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요. 요 아래에 있는 설명글에 걸려있는 블로그에서 보시면은 직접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실제 직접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 같은 경우는요. Cursor에서 직접 제가 했던 것과 같은 스텝으로 쭉 진행을 하시면 내가 원하는 기능을 생각보다 쉽게 구현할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때 만들어지는 코드는 제가 만든 코드와 동일하게 만들어지진 않을 겁니다. 기능은 거의 유사하게 동작을 할 수 있겠지만요. 이 AI 코딩에서 직접 만들어주는 코드가 그때마다 항상 좀 바뀔 수 있다는 거, 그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직접적으로는 코딩을 단 한 줄도 입력하지 않고 AI에게 나의 지시사항을 전달만 해서 그것으로 내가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입코딩을 실행을 해봤습니다. 비교적 간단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의 예시이기 때문에 실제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추가로 보완해야 될 기능도 많고 graphic user interface도 그렇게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필요한 기능에 대해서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쉽게 그리고 빠르게 생각보다 높은 완성도로 해당하는 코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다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설명력만 있다면 생각보다 많은 영역에서 AI의 도움으로 꽤 퀄리티 높은 산출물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